우후.
어휴, 여비 씨.
으, 씨발.
이 녀석 뭐야?
오, 잡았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오, 씨발.
살려주세요.
뭐노 저거. 이런 씨. 야,
어,
알파이 같은 새끼.
야, 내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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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씨발,
어, 제발
어이, 씨.
내가 다 도와주는 걸로 갈게.
죽어주세요, 마커스님. 마커스님.
와, 아. 씨발, 좆됐다. 끝까지 안 나오네.
우와, 너도 뒤져 이 개 같은 년아.
파란색이 너도 없네. 씨발. 어이, 씨발, 이게 뭐야, 라우란데.
오, 겁나 빨라 에키온.
씨발, 내가 때리는 건 피 1도 안 달아. 아이, 씨발. 카티아도 안 아파하네.
오, 씨발.
오, 오,
씨발, 이 새끼 좀.
죽어 이 개가. 오!
오.